저 남편 뒷바라지 7년 했어요. 고시원 밥도 내가 챙겼고 학원비도 내가 벌었죠. 그 후로도 아프단 말 한번 못하고 일했어요. 시댁 살림까지 맡았고 시어머니 수술비도 제 통장에서 나갔죠. 그 사람 합격했을 땐 세상이 다 내 것처럼 기뻤어요. 그런데요, 요즘 들어 남편이 자꾸 저를 밀어내더라고요. 밥 먹다가도 한숨 쉬고 눈도 제대로 안 마주쳐요. 어느 날 참다 못해 물었어요. 나 요즘 짐처럼 느껴져? 그 사람 대답도 안 했어요. 대신 그날 밤 말없이 거실에 앉아 있다가 이렇게 말하더군요.
우리 이혼하자. 더는 같이 못 살겠어.
숨이 턱 막혔어요. 가슴이 쿵 내려앉고 손끝이 저릿하더라고요. 그래도 물었어요. 진심이야? 그 사람 눈 한번 깜빡이지 않고 고개를 끄덕이더니
나 솔직히 숨 막혀. 너랑 있으면 편하지가 않아.
이러더군요. 그 자리에서 울지도 화도 못 냈어요. 그냥 방에 들어가 앉아 있었어요. 2시간쯤 멍하니 있다가 조용히 캐리어를 꺼냈어요. 옷 몇 벌, 세면도구, 그리고 그 반지. 현관 앞에서 마지막으로 집안을 봤어요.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한 공간이었는데 이젠 돌아올 곳이 아니더라고요. 반지를 손에서 뺐어요. 그 반지 내가 더 소중히 여겼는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죠. 이젠 누굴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살 거야. 다 주고도 이렇게 떠나야 하는 게 그 사람 믿은 내가 바보였던 걸까요? 구독과 좋아요는 저 같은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.